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그러나 이제는입니다. 로마서 6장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한명 신앙 공동체에서 로마서를 언제부터 나누게 되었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금 로마서 6장이니까 한 6주 전쯤 됐을까요? 7주요? 네. 제가 로마서를 설교한 것이 오늘로써 9번째 시간입니다. 6월 둘째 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연초에 공유해드린 1년 그 설교 계획하고는 좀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한 번은 이제 안두영 목사님 오셔서 한 주 좀 밀렸고, 제가 작년 말에 이제 로마서를 묵상하면서 계획했던 것과는 내용과 받은 은혜가 조금 달라져서 이걸 이만큼을 한 주에 하기에는 좀 어려워서 조금 늘린 것도 있습니다. 이게 한 주 가지고는 안 될 것들이 있겠더라고요. 또 조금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을 잘 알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로마서 6장은 로마서 전체 구성 중에서 본론 세 번째 주제입니다. 구원의 확신에 관하여. 우리 인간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죄의 영향력 아래 있는 상태, 즉 구원이 필요한 상태라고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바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바로 이신칭의가 구원의 방법에 관한 이제 두 번째 주제, 구원의 방법에 대하여, 그게 두 번째 주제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로마서 5장 1절부터 8장까지가 구원의 확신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다라는 교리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쉬움으로 믿어지지가 않고 너무나도 쉬워서 이해되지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라고 해서 로마서 5장부터 8장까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야, 진짜 이게 맞아? 이렇게 된다고? <laughs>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왜요? 어떠한 행위나 대가가 요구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잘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사도 바울 목사님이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이 구원의 확신에 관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로마서의 주제에 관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전체적인 구조를 알아야 그 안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어떻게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지난 5장의 주된 내용은 쉽게 말해서 첫 번째 아담 팀이냐 아니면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의 팀이냐, 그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아담의 팀에서, 원래는 아담, 원죄가 있는 아담의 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팀으로 이적이 된 거예요. 이미 이적료로 다 지불되었고 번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한 팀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한 팀인 것을 확신할 수 있느냐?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자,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의미는 더 이상 죄의 영향력 아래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죄를 짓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죄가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는 말씀인 거예요. 우리는 팀이 바뀌었잖아요. 우리 팀의 대표가 더 이상 죄가 아니라는 말씀인 거예요. 사도 바울 목사님은 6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은혜 많이 받으려고 죄를 짓는가? 로마서 5장 막바지에 5장 20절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자, 큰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더 감사하고 은혜롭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은혜를 크게 받으려고 죄를 짓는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럴 수 없습니다. 왜 그럴 수 없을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어떻게 다시 죄의 종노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죽었는데 말이죠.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자, 즉 예수 그리스도 팀인 저와 여러분들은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음으로 나는 죄에 대해서 죽었어요. 이것은 다른 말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이 침례의식을 통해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음을 선포하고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침례받은 때 또는 세례받은 때를 기억하십니까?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사건입니다. 물론 그 침례 행위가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의 확신과 그 고백을 많은 사람 앞에서 선포하는 행위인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팀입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이것은 개인적인 고백뿐만이 아니라 함께하는 공동체 역시 그 사람을 한 형제 자매로 받아들임으로 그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팀으로 한 주인을 섬기는 동역자로 받아들이겠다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이 의식을 절대로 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침례를 통해서, 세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물속의 잠김은 우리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옛사람, 즉 첫 아담 팀이었던 옛사람의 완전한 죽음을 의미해요. 그리고 물 밖으로 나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다시 사는 것입니다. 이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확신하고 우리의 믿음을 선포하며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다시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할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도, 우리가 그와 연합하여 죽은 것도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이 될 수 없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아니죠. 죄를 짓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우리가 아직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짓기도 하지만 죄와의 관계는 확실히 변했다는 거예요. 죄를 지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죄가 우리를 종부릿할 수 없다. 이해되시죠? 죄에 대한 인식, 죄와 우리에 대한 관계가 확실히 변하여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다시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자들입니다. 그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목사님이 한 번 더 강조하시면서 이야기하고 있지요. 6절과 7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그러할 것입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확신해야 될 것은 이와 같이 너희도, 11절을 보세요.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아멘. 이와 같이 너희도 이와 같이. 우리는 이 확신과 고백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자들. 그러므로 우리의 생활도 변화되는 것이 맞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서 우리의 생활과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 그것은 굉장히 놀라운 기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보면서 막 놀라죠. 아니, 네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하지 않는 것이 더 놀라운 기적이에요. 그것은 안 믿는 거예요. 못 믿는 겁니다. 뭔 역사를 바꾸고 뭐 드라마틱하게 내가 변화됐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진정으로 믿으면 우리의 생활 속에서 작은 것 하나하나부터 바뀌기 시작합니다. 새롭게 됨을 여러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사실 주일 아침에 교회 나오는 것 자체도 큰 변화인 거예요. 굉장히 큰 변화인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 목사님은 우리에게 좀 더 과감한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몸의 사욕하에 순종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아라. 우리의 옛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죽었습니다. 이것은 과거의 한 사건이에요. 점점 죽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죽었어요. 끝. 그러나 우리는 아직 몸을 가지고 있어요. 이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어요. 이 썩어져가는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완전한 자유를 얻지는 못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새 사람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지만 우리 이 육신의 몸이 아직 우리가 죄를 짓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이미 우리의 속사람은 구원받았지만 아직 우리의 몸을 입고 있는 이 아직 사이에 있는 상황인 거예요.
따라서 육신의 생각, 또 욕심, 경쟁과 질투, 시기, 그리고 육신의 방법들, 우리가 날마다 솟는 샘물을 통해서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욕심, 경쟁, 질투, 시기, 이러한 것에 우리의 몸을 내어주지 말라는 거예요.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 것. 그러면서 우리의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무기라는 단어는 이 도구와 같은 의미라고 그래요. 도구. 우리의 몸을 죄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 의의 도구로 드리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몸의 사욕에 순종하는 죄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자들이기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됨을 당연하게 여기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당연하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율법으로 따지면 우리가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죄악된 모습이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고 또 싸매 주시고 고쳐주시는 우리와 연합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몸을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드려야 돼요. 치열하게 때로는 드려야 돼요. 점점 이 시대와 세상은 확실한 절대 진리를 흐리게 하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흐름을 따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할렐루야. 당시 로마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살기가 어렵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는 경우가 많았다고 그래요. 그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러다 보니까 이 비유가 로마인들에게는 잘 와 닿았겠죠. 우리가 순종하는 대상이 우리의 주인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우리가 누구의 명령을 따르나, 누구의 영향력을 받고 있는가.
확실하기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르고 그 소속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합니다. 죄의 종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순종의 종은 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6장 16절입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가 순종하는 자, 우리가 순종하기로 다짐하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인입니다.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이 사실, 이 은혜를 아는 사도 바울이기에 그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이 편지를 읽는 로마 교인들, 그리고 지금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훈의 본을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17절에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훈의 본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전해준 교훈의 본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그 복음. 우리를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교훈의 본, 복음입니다. 이 교훈의 본에, 이 복음의 확신을 가지라. 이 확신에서 떠나지 말라. 이 구원의 확신을 더욱 견고하게 하라. 계속해서 사도 바울 목사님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로마에 있는 교회에만 하시는 말씀일까요? 지금을 살아가는 모든 교회와 우리 한명교회에게 하는 말씀처럼 들리지 않으십니까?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한 우리는 날마다 고백해야 하고 되새기고 확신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목사건 또 성도건 할 것 없이 말이죠. 그러면서 한 번 더 권면합니다. 여러분의 이해력이 미약함으로, 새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의 이해력이 미약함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전에 그랬던 것 같이, 이 죄의 종이었을 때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죄의 종이었을 때 우리의 몸을 더러움과 불법의 종으로 죄와 죽음의 영향력 아래 내어준 것과 같이, 이번에는 믿음으로 의의 종이 되었으니 너희 지체를, 우리의 몸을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죄의 종으로 있을 때 해봤잖아. <laughs> 너희가 죄의 종으로 있을 때 해봤잖아. 이제 주인이 바뀌었어. 이제 팀이 바뀌었어. 주인만 바뀌었을 뿐 이전과 같이 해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 주인에게 따르면 거룩함에 이르게 된다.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이 바로 거룩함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로마서 12장에 우리가 나중에 좀 살펴보겠지만 그 중에서도 12장에서도 이렇게 강조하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드리라. 우리의 몸을 우리 주인에게 순종시킬 때 우리는 거룩함에 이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종일 때, 이전에는 <laughs> 의와는 아무 상관이 없었죠. 의가 무엇인지도 몰랐고 거룩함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전에는 그렇죠. 죄의 종일 때는. 그러나 이제는 아니죠. 이제는 확실히 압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확실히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죄의 종이었을 때는 사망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망이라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죄의 종일 때에는 그 죄의 노동의 대가, 즉 종노릇을 하는 대가로 사망밖에 받을 수가 없어요. 죄의 종일 때는. 하지만 이제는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열매의 최종은 뭐예요? 영생이에요. 영생. 할렐루야. 22절 보세요. 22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아멘. 이제 우리는 확실히 압니다. 사도 바울이 전해준, 그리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확실하게 전해준 그 교훈의 본으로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고 누구에게 순종해야 하는지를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팀에 소속되었는지 확실히 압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아직 헷갈리는 분이 계십니까? 로마서 1장부터 다시 읽으셔야 돼요. 근데 저도 이제 로마서를 읽다 보니까 이 6장이 굉장히 논리 정연하게 너무나 잘 쓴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다른 번역으로도 읽어보세요. 개역 개정 말고 새 번역 쉬운 성경으로도 한번 읽어보세요. 와, 진짜 막 감동이. <laughs> 자, 이제 이 확신은 지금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우리에게도 필요해요. 우리도 확신하면서 나아가야 돼요. 그런데 이것은 중간이 없어요. 첫 번째 아담 팀이냐, 두 번째 아담 팀이냐, 그 중간은 없는 거예요. 선택에 망설이고 있습니까?
용기를 내십시오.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어요. 새 생명을 얻은 자입니다. 이 사실을 아신다면 망설이실 것이 없겠죠. 확신의 길로 나아가십시오. 버티지 마시고 그 물살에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전부를 내던져 보세요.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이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소원의 항구에 다다르게 하실 것입니다. 확실히 선택하고 그 선택에 확신하십시오. 잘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해. 잘 선택하셨습니다. 잘 선택하셨습니다. 예. 예. 이제 확신해야 돼요. 확신은 한순간에 한 번에 확 믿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지만 때로는 저처럼 하나하나 <laughs> 확인하면서 확신할 수도 있어요. 몇 단계를 거쳐야 할 수도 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주님이 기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고 공동체와 지체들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실 거예요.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고 나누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해요. 나 스스로를 위해서, 그리고 함께하는 지체를 위해서 말이죠. 지난주 주일날 우리가 식사하고 나서 여러 가지 고백을 하면서 저는 많은 새로운 고백과 감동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분의 확신, 저분의 선택, 아, 그래서 이렇게 하셨구나. 너무나 도전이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대상이 우리 주인이라고 그랬죠. 그럼 누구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겠습니까? 우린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확실하죠. 오늘 본문에 어떤 명령이 있었습니까? 너희 지체를 드려라. 너희 지체를 드려라. 이제 우리의 몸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절제하고 참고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썩어지고 없어지고 죽게 되는 육신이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함께하는 거예요. 우리를 나타내는 도구란 말이에요. 우리의 삶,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종임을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몸이에요. 우리의 몸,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생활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D.L. 무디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했다고 그래요. 세상에 100명의 사람이 있다면 그 중에 한 명은 성경을 읽고 나머지 99명은 성경을 읽는 그 기독교인을 읽습니다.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는 예수님의 살아있는 성경이 될 수 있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저도 이런 설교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미 다 하셨네. 제가 네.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는 성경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명령하시는 것이 의의 종에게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죠. 이것은 비단 구약시대의 명령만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명령하시고 도전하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몸을 우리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께 드림으로 우리는 거룩함에 이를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과 완전히 다른 구별됨이 있어야 합니다. 더 이상 첫 아담 팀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실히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결국 거룩의 삶은 말씀과 기도뿐이에요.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디모데전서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 목사님이 아들과 같이 여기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거룩한 방법? 먹을 것도 아니야. 말로만 하는 것도 아니라고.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말씀과 기도뿐이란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무엇에 순종해야 하는지를 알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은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에 순종해야 하는지를 확실한 기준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무엇에 순종하는지 알았다면 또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 방법과 방향을 알게 됩니다. 기도할 때 성령께서 도우시고 알게 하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우리의 소원을 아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리고 어떻게 순종하며 따라야 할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것이 기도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한명 신앙 공동체 여러분, 우리는 너, 너, 나 할 것 없이 죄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의 몸을 죄에게 내어주어 사망의 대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는 자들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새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확신하십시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우리의 몸을 우리 주인에게 드리며 거룩함에 이르십시오. 우리 함께 그렇게 나아갑시다. 그러할 때 비로소 우리는 또 다른 한 영혼에게 교훈의 본이 될 수 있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에게 교훈의 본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영광이겠습니까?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며 그와 연합하여 우리 몸을 주께 드리며 신명나고 거룩하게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한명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